민식씨 반가워요. 김혜진이라고 해요. 혜진씨 나와줘서 고마워요. 당신이라는 인연에 옷깃이 스쳐 이렇게 얼굴을 마주하고 있다는 게 5월의 저의 싱그러운 행운인 것 같아요. 음? 이거 뭐지? 저 뭐로 주문하실래요? 그거 알아요? 당신이란 사람 여기서 내 그림자를 밟고 있기에 그래서 내가 가질 못했나봐요. 여기 이 자리에서 느티나무가 바람을 기다리듯 그렇게 저는 기다리고 있었나봐요. 저 주문 안 하시냐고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드실래요? 그거 알아요? 오글거린다는 말이 나오고 사람들의 감정은 사라졌고, 선비라는 말이 나오자 절제하는 사람이 사라졌고, 설명충이라는 말이 나오자 자기가 아는 지식을 나누려는 사람들이 사라졌어요. 그럼 그냥 사라지실래요? 저기요, 그냥 아아로 주문했어요. 혜진씨, 이 세계는 우리 인간만의 것이 아니에요. 인간 역시 지구의 구성원일 뿐이고 어우러져가며 사는 거죠. 인간이 동물과 자연을 해칠 권리는 없어요. 그쪽은 무슨 권리로 나한테 이래요? 소녀 같은 그대여, 한 소녀를 사랑한 한 소년의 이야기를 들어볼래요? 아니요. 이 이야기를 듣는다면 제가 조금은 부끄러워질 수도 있겠지만. 저기요, 그럼 하지 마세요. 그래도 부끄러워도 용기 내서 이야기해볼래요. 내 부끄러운 모습은 구름이 가려줄 테니까. 지금 이 밤하늘의 달빛을 구름이 가려줄 테니까. 지금 낮인 건 알죠? 저기요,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그런 생각한 적 없어요. 마음을 정확히 글로 써서 전한다면 좋지 않을까? 내 마음이란 걸 고이 접어 편지처럼 당신에게 전하고 싶은데 어떨 것 같아요? 반송할 것 같아요. 나는요, 다시 태어난다면 물고기로 태어날래요. 물고기는 눈물을 흘려도 아무도 모르니까. 내가 지금 울고 싶은데. 저기요, 소통이란 거 아시죠? 내가 질문하면 네가 대답하고 네가 질문하면 내가 대답하는 그런 소통 있잖아요. 저는 당신이 나를 바라볼 때 불어오던 그 따스한 봄바람을 잊지 못해요. 그 볼끝에 스쳐오던 그 따스한 바람을요. 이거 노답이네. 눈을 감고 느껴봐요. 봄바람의 향기가 느껴지지 않나요? 우와, 개꾸렁네. 저 죄송한데 그만 일어나죠. 바쁜 일이 생겨서. 혜진씨, 가끔 밤하늘의 달빛이 구름에 가려질 때가 있어요. 구름이 달을 가렸다 한들 달이 사라질까요? 나한테 당신이 그래요. 어디에 숨어도 이 땅 아래에서 당신을 찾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저 우주로 가려고요. 저 혜진씨, 죄송하지만 우리들의 만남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혜진씨는 너무 감성적인 것 같아요. 뭐야? 이거 무슨 상황이야? 내가 까인 거야?